또 여기야? 어? 빨리 계란도 안 구웠다고? 잠깐만, 잠깐만.
더 변태야? 어디 있어, 제발. 됐어? 통 어디 있어?
기다려, 보고 있어.
아, 보지.
됐어, 됐어. 됐어.
응. 너 가만히 있어.
어, 10번 돌아.
코끼리 코.
너 가만히 있어, 나요. 움직이면 너 바로 탈락이야, 게임에서.
뭐야, 이미 이거 철수 돼 있어? 어. 10번 돌아.
엄마 아빠 맞추면 그리고 그것도 이제 벌칙 스타트야.
거실에서만 해야지. 아, 거실에서.
아! 어?
세게, 세게 꽉 해줘. 됐어, 됐어. 어, 좀 더 세게.
더 밟으려면 말하라고?
어, 더 밟으려고 할 때. 어, 됐어.
제발! 타임 저 도도.
어?
도도 쏠 뻔했어.
어, 그래, 진짜?
아, 도도. 아, 도도 쓰면 안 돼. 도도였어. 너 이거 어떻게 하냐. 5번 돌아, 5번. 잠깐만, 타임 더 빨리 돌아. 그렇게만 안 어지러워.
아니, 어지러워. 아, 내가 지금 어지러워. 아니, 10번이니까.
아니, 더 빨리 돌아. 더 빨리. 나 맞췄어. 어, 누가 때려요?
<laughs>
야, 너 움직여야지, 그러면. 아.